자네 진짜 리조트를 팔려는 건 아니지?
다른 방법이 있을까요?
그래, 알겠네. 회장님은 내가 다시 만나보지.
아저뭐야.
예, 회장님.
설마 말이 맞나? 뭐 큰일 난 건 몇 킬로 받았는데.
아, 윤 팀장이요. 일리가 없는 건 아닌데 다 핑계입니다.
핑계.
예. 윤 팀장이 업계에서는 사실 그 왕따나 다름이 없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자기 능력으로는 한 달 안에 그 돈을 못 빌릴 겁니다. 그래서 하는 소리입니다.
그러면 니는 자신 있나?
예, 회장님. 걱정 마십시오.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 윤주노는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일 해결하기에는 짬도 한참 부족하고요.
그래. 아이고야, 내도 이제 뭐 할배 다 된 모양이라 이제 좀 쉬고 싶네.
예?
그 뭐 제주도 좋다 카던데 거나 가살까?
아이고, 그런 말씀 마십시오, 회장님. 산이는 회장님 없이 안 됩니다. 지금은 조금 지치셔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중요한 일은 저한테 미뤄두시고 좀 추스르시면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.
그래도 되나?
그럼요, 회장님. 잠깐만 쉬고 계시면 이 건은 제가 해결해 놓겠습니다.
그래, 묵어라.